지금 제가 이거 지금 도로 가다가 지금 섰는데 고양이가 있어갖고 혹시 섰는데 이거 봐봐요. 개양이에요, 개양이. 일로 와봐. 이거 처음 보는 고양인데요. 이거 봐요. 막 비벼요. 야야야야야. 이거 뭐야? 야, 내가 냄새 나냐? 이거 봐요. 아니 여기 지금 두 마리가 있는데 저 되게 애기예요, 애기. 아가야, 얘 봐요, 얘 봐요. 어머, 어머, 만져도 돼요. <coughs> 어머, 어휴, 너 누구냐? 야, 야, 너 누구야? 아이고, 아이고, 아파. 이거 뭐야? 야, 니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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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어? 응, 넌 또 누구냐? 어메, 일로 와. 아니, 왜, 야, 니네 내가 고양이 아빠인 거 알아? 환장하네. 저 또 있어. 일로 와봐. 와, 여기 고양이 엄청 많네. 야, 이게 도로 되게 위험한데. 어떻게 하려고 그래.
제가 차 문 열어놓고요. 여기 개냥이가요, 너무 아파요. 밥을 못 먹어요. 밥도 못 먹고요. 눈에서 막 피고름이 쏟아져요. 그래갖고 이렇게 도로에다가 이렇게 놓고서 유도했거든요. 유도하니까 오더라고요. 저 밥 먹는 거 보세요. 못 먹어요. 먹고 막 고통스러워서 막 토해요. 그래서 얘 이렇게 내비뒀다가는 바로 죽을 것 같아요. 일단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밖에서는 쓰레기도 주워 먹어야 되는데 뭐 주워 먹고 뭐 하려면은 못 먹잖아요. 지금 구내염이 엄청 심해요. 저 다 토해요, 먹다가. 지금 습식사로도 저렇게 잘 못 먹어요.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배고파. 지금 캔을 지금 3캔을 먹고 있어요. 갑자기 안 보이다가, 아휴, 아까도 먹고 지금도 또 먹고 계속 먹네요. 저 좀 아파서 토하는 거 지금 저희. 아휴, 미안하다. 아휴, 빨리 낳고 아빠 급식소에서 살아라. 아휴, 천천히 먹어. 아이들 데리고 왔어요. 한번 상태를 보여드릴게요. 아까 상태 보시면 이게 지금 눈 쪽에 고름하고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. 입이 문제예요. 입 쪽이 이렇게 됐어요. 어휴, 이게 살집이 다 떨어져 나왔어요. 입을 한번 벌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아가, 잠깐만. 한번 해보자.
응. 아, 이 뭐. 괜찮아. 한 번만 해봐. 나도 그거 알아. 어머, 살이 다 떨어져 나갔는데? 응. 아유, 아프겠다. 살집이 다 떨어져 나갔어요. 응. 어머, 왜 살이, 이게 살이 왜, 이게 살이에요. 살이, 어우, 아이, 살이 다 나갔어요. 아유, 아프겠다. 예, 꼬리 잘린 게 아니고요. 이게 잘린 게 아니고요. 되게 짧아요. 태어날 때 문제가 있나 봐요. 아유, 누가 이렇게 너를 버렸어. 아유, 이 지금 온몸이 막 통증이 장난 아닌가 봐요. 응, 아파. 아유, 어떻게 저기 살 다 떨어져 나갔어. 이게 살이에요. 이게 살이 다 잘렸어요. 이게 없네. 아, 입술이 없네요. 다 썩었어요. 아이고, 저, 염증. 아이고, 얼마나 아팠어. 저거 보이죠? 다 염증에 피해, 피. 아이고, 이게 지금 구내염을 해갖고 이쪽으로 다 저게 됐나봐요. 아픈가 봐요. 아휴, 어떡하냐. 응, 응, 아파. 응, 아파서 계속. 아, 어떡해. 응.
그리고 숨소리가 계속 아까부터 막 울어요. 아휴, 다리가 아프니까 저 다리 꼬은 거 봐요. 어떡해. 아유, 눈도 여기가 다 저기 됐어요. 그 허스피 해갖고 눈도 다 내가 좀 닦아줬거든요. 계속 이렇게 앓아요. 많이 아파. 몸을 못 다나 봐요. 몸만 닿아도 그래요. 몸만 닿아도 통증이 오나 봐요. 아휴, 아파. 통증이, 아, 다 났네. 너 어디가 아픈 거야. 구내염 100% 그리고요. 얘가 여기 들어오고 사무실이, 내가 이런 얘기 안 하려고 하는데요. 썩은 데처럼 냄새가 꽉 찼어요. 다 아픈가 봐요. 만지면. 꼬리도 요만해요. 길이가 일반 고양이 3분의 1만 해요.
아이고, 꼬리도 골절돼 버린 것 같은데요. 부러진 것 같은데요. 꼬리가 여기가, 예, 저기 부러진 것 같은데 중간에 되게 아파하는데요. 여기가 이상해요. 꼬리가 이상해요. 많이 아파. 저기 눈 보면, 눈 쪽에도, 아이고, 많이 아픈가 봐요. 계속 아까부터 꼬리 부들부들 떨어요. 여기 계속 떨어요. 아파갖고. 그래갖고 제가 일단 있는 약, 그 염증약 있죠? 소염제 갖고 그 허스피약이 있긴 있어갖고 지금 이게 습식사로 해갖고 다행히 먹는데 한참 걸리더라고요. 다 떨어뜨리고. 어디가 이렇게 아픈 거야. 이렇게 아우, 냄새 엄청나요. 그 입에서 구내염이 엄청 심한 것 같아요. 그 이빨을 보니까요, 나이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. 아, 꼬리가 많이 아프대요. 얘 이름은 꼬리가 짧아갖고 제가 그냥 꼬리라고 했어요. 코에도 윤기도 하나도 없고요. 아, 어떻게 계속 아파서 저렇게 이렇게 부들부들 떨고 끙끙 앓고 하더라고요.
여기 꼬리에 저기 계속 떠있죠. 근데 좀 있으면 아우, 분해 엄청 심한가 봐요. 아우, 막 썩은 데가 엄청나요. 아우, 얼마나 힘들었겠냐. 아이고, 제가 얘 구조 안 했으면은 얘는 아마 제 생각인데요, 한 달 안에 하늘나라 갈 수도 있어요. 상태가 보통 심한 게 아니에요. 저거 꿍꿍 안다니까요. 제가 어디 가냐면은 제가 하는데 애가 죽을 것 같더라고요. 보니까 너무. 근데다가 얘가 일반 사료로 지금 먹을 수 있는 입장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습식 사료도 다 떨어뜨리고. 우리야, 많이 아프지? 아휴, 아유, 짓무는 거 잠깐만. 아휴, 아유, 다 녹아서 흘렀구나. 아휴, 얼마나 아파. 살이 다 진물로 흘렀네. 좀만 참고 있어. 오늘 병원 가자. 아빠가 다 치료해줄게. 아휴, 아유, 눈물 이렇게 흘려. 좀만 참어.
남자인데 중성화 좀 돼 있는 것 같은데?
어? 남자예요?
응, 응, 없는데 고만이.
중성화 돼 있어요? 없어요? 아, 그럼 버린 거 맞네요. 아이 밥을 먹기 위해서 약을 넣어서 지금 좀 전에 가서 진료 다 받고 검사하고 약을 타왔어요. 손은 깨끗이 씻었어요. 이렇게. 일로 와. 약 먹자. 올라가서 먹어. 아유, 이놈아. 돈덩어리네. 너는 복덩어리야, 돈덩어리야. 아유, 그래, 빨리 먹고 낳고 여기 마당냥이로 살아.